라면 한 그릇에 담긴 부모님의 그리움. 여러분은 처음 혼자 살던 집을 기억하시나요? 저는 스무 살 무렵 고향을 떠나 처음으로 고시원에 들어갔어요. 낯선 방, 낯선 사람들, 그리고 낯선 고독. 그 작은 방이 저에게 세상으로 나가는 첫 관문이었죠. 처음엔 자유로움이 참 달콤했어요. 밤늦게까지 티비를 봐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죠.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외로움이 밀려왔어요. 특히 저녁이 되면 집에서 기다리던 부모님의 목소리가 떠올랐었죠.
밥 먹었니? 아픈 곳은 없지?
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없는 방은 생각보다 많이 쓸쓸했어요. 어느 날 집에 들어와 배가 고팠는데 냉장고엔 달걀 하나와 라면 한 봉지뿐이었죠. 작은 냄비에 물을 끓이며 문득 어머니가 해주시던 된장찌개 냄새가 떠올랐습니다. 라면을 젓는 제 손이 괜히 느려졌었죠. 그 흔한 라면 한 그릇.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. 아, 이제는 부모님의 품을 떠나 내가 내 삶을 책임져야 하는구나. 그 한 숟가락이 제겐 독립의 선언이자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이 뒤섞인 눈물 같은 맛이었어요. 지금은 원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그 시절보단 넓은 집에서 살고 있지만 가끔 그날의 라면이 생각나네요. 그리고 그 라면 속에 담긴 부모님의 그리움이 떠오릅니다. 이젠 곁에 계시지 않지만 그 따뜻한 밥상과 잔소리가 얼마나 큰 힘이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. 혼자라는 건 외로운 게 아니라 부모님이 심어주신 힘으로 스스로 서는 것이구나. 그때의 외로움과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었어요. 여러분은 첫 독립의 순간 부모님이 가장 많이 생각나지 않으셨나요? 그 작은 방에서 떠올린 부모님의 얼굴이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지 않으세요? 그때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.